스러워서 제가 무대에서 떨지 않는데 오늘만큼 <laughs> 정말 갑자기 눈물이 나려고 그러네요. 네. 어, 그동안 한국에서 정통 플라멩코와 오페라 사이를 오가느라고 나름대로 정말 열심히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음악의 잔치라고 생각했던 오페라 대상 시상식에서 무용인인 제가 또 올해 이렇게 상을 타게 되니까 너무 감격스럽고요. 음, 또 그동안 응원해주신 많은 분들이 여기 보이니까 더욱 지금 감사드립니다. 특히 이 오페라 대상 시상식이 있기까지 노고와 열정을 아끼지 않으신, 저에게 또 예술을 높게 평가해 주시고 늘 응원해 주신 김학남 우리 회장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제가 오페라에 있어서 더욱 또 빛낼 수 있도록 대한민국에서 큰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. 여러분 계속 많은 박수와 응원 부탁드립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이제 롤라장을 정말 많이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안무가 롤라장님이시고요. 이어서 연.
아, 그리고 죄송하지만 제 곁을 지켜주는 우리 사랑하는 제자들 항상 감사합니다.